중장년내일패키지 전직 준비형은 1. 생애 경력 설계 이야기 2. 경력자산 정리하기 3. 입사지원서 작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024년 8월 13일 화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총 6시간 과정이었습니다. 교육 장소는 노사발전재단 서울중장년센터이고 주소는 서울시 중구 퇴계로 385 준타워 4층입니다. 신당역 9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가호모원드레드 신인류의 탄생입니다. 앞으로는 100세를 살고 80세까지 일해야 합니다. 서드에이지는 55세부터 80세까지입니다. 제1경제활동 시기를 마무리함과 동시에 제2경제활동 시기를 준비해야 합니다. 1일 11시간 수면, 식사 시간을 제외하고 20년 365일 80세까지로 계산하면 80,300시간이 됩니다. 나. 생애 설계란? 생애 뜻에는 THE end 끝, 한계라는 의미입니다. 종합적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생애 전체를 계획하는 것입니다. 삶의 6대 영역 1체정, 가족, 대인관계, 건강, 여가. 삶에 굴러가는 6바퀴가 완전하지 않으면 덜컹덜컹 브레이크가 걸려서 잘 굴러가지 못합니다. 6대 영역 진단 결과 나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합니다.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잘하는 것을 해야 취업이 됩니다. 스펙은 말 그대로 스펙일 뿐 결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 경력 자산 도출하기. 경력 자산에 대해 알아보고 자신의 경력 자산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정의 직무 수행 관련 지식, 기술, 인맥, 경험, 정보. 중요성 노동시장의 주도권을 내가 잡을 수 있습니다. 국가직무능력 표준 NCS. National Competency Standards란 산업 현장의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능력, 지식, 기술, 태도를 국가적 차원에서 표준화한 것으로 능력 단위 또는 능력 단위의 집합. 재취업을 위해 기관 홈페이지에 수시로 직접 들어가 봐야 했습니다. 지자체는 중장년 고용 목표가 있어 유망한 틈새시장입니다. 라. 경력자산 정리의 효용성. A. 구직시장에서 자신감 향상. B. 전직을 위한 목표 설정의 기초. C. 이력서 자기소개서 및 면접에서 효과적으로 어필. D. 서류 준비기간 단축. 마. 입사지원서 작성 시 유의사항. 경력이 화려한 사람이 채용되는 것이 아니라 채용기업의 니즈에 가장 적합하게 자신의 역량을 표현하는 사람을 선택합니다. 채용 공고의 지원 분야 명칭으로 정확하게 작성합니다. 돈이 들더라도 증명사진은 제대로 된 사진을 찍습니다. 학력사항은 최종 학교를 먼저 기재합니다. 최근 경력이 상단에 오도록 역순으로 작성합니다. 지원 직무와 연관성을 파악하여 자신의 경력사항을 작성합니다. 항목 작성 시 직무기술서에 나와 있는 용어와 단어를 활용해야 합니다. 인상의 이력서 보이고 조언받기 6개월마다 업데이트. 컨설턴트의 도움을 받아 수정. 국가 자격증과 관련 분야 자격증만 인정됨. 파. 자기소개서 작성 원칙. A. 첫 문장은 두괄식으로 시작하라. 결론부터 써라. B. 나만의 경험 스토리가 진짜 스펙이다. C. 간결한 문장과 구체적인 내용으로 작성하라. D. 소제목에는 나를 홍보하는 핵심 단어를 적어라. V. 맞춤법 검사는 필수이다. 4. 효과적인 자기소개서 작성 팁.
자기소개서의 모든 내용은 채용기업 및 직무와 연결시켜 지원자가 가장 적합한 후보라는 점을 표현하는 데 집중. 나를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문서. 내가 건강하다는 걸 바탕에 깔고 써라. 면접에서 할 얘기를 미리 써놓은 것. 이 회사에 와서 무슨 일을 하겠다. 성장 과정은 개인 사생활을 쓰는 것이 아니라 지원 직무에 맞는 어떤 노력을 해왔는가. 본인에게 자기 자랑을 해야 한다. 예를 들어 기업 진단 업무는 제가 제일 잘 아는 분야. 컨설팅 창업 분야 최고 전문가입니다. 등. 한 분야에 3년 이상 돼야 경력 인정됩니다. 입사 지원자는 본인의 이야기를 쓰는 작가, 베스트셀러가 되느냐 아니면 폐기. 증명이 안 되는 경력은 체험일 뿐입니다. 최대 글자 수가 1000글자 내이면 적어도 800글자 이상은 써야 됩니다. 그 정도 돼야 질문사항이 나옵니다. 한 줄로 본인 경력을 기재해봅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책임감 있는 금융인으로 30여 년간 성실하게 근무했습니다. 보람찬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중장년 내일센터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중장년 내일센터로 오십시오.